안녕하세요. 힐링TV입니다. 오늘도 저는 힐링을 찾아서 이렇게 또 산을 한번 나와봤습니다. 요새는 이제 두릅철이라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두릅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어요. 두릅이 많이 올라왔고, 또 현재 어떤 곳은 또 다 이제 채취를 해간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것이나 이런 것은 다 채취를 해갔죠. 그리고 여기도 아직 뭐 좋은 두릅이 이렇게 한참 크고 있죠. 예. 두릅이 뭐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는 두릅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굉장하죠. 이렇게 많이 올라온 모습입니다. 하여튼 뭐 두릅이 이제 많이 채취를 해 갔습니다. 많이 채취를 해 갔고요. 지금은 이제 엄나무순이 이제 한참 올라오고 있네요. 엄나무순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엄나무순인데요. 지금 하루 정도 있으면 채취를 하면 상당히 좋은 그런 크기의 엄나무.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많이 엄나무순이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엄나무는 꼭 이 가시를 조심하셔야 돼요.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기도 하고 대단하죠. 이 가시에 찔리면 아리고 상당히 아픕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혹시 그 엄나무를 그 엄나무 순을 채취를 하실 때는 늘 가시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런 거는 이제 뭐 상당히 폈죠. 이제 요거보다 이렇게 피기 전에 그때 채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이제 산초나무, 이런 가시나무가 많아요. 두릅나무가 많은 데는 늘 조심하셔야 되고요. 요게 지금 요 엄나무가, 엄나무순이 딱 크기가 좋으네요. 요 정도의 순이면 상당히 좋은 그런 엄나무 순입니다. 제가 또 이 엄나무 순을 좀 채취를 하고 또 연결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엄나무 순도 이제 상당히 많이 땄네요, 오늘. 이제 이런 나무들은 일찍 나는 그런 엄나무라서 엄나무 순이 벌써 사람들 채취를 해갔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면 여기는 또 한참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엄나무순이 상당히 몸에는 좋지요. 그리고 이제 하여튼 요 가시 늘 조심하시고, 그 엄나무 순에 대한 그 효능은 지금 아래 자막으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산에 가셔서 가시에 이렇게 달려있는 또 이런 엄나무 순을 보시면 한번 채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엄나무 순은 소고기와도 안 바꿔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릅 팔아서 사 먹는 게 이 엄나무 순이라고 하죠. 하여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잘 기억하셨다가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채취해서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혹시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힐링TV 홍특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